안녕하세요. 무지개다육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국민 다육이들을 한번 소개를 해보고자 합니다. 어, 아이들을 많이 소개를 하, 하려고 하다 보니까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 번 웨스트 레인보우입니다. 일 번 웨스트 레인보우 사천 원이고요. 여기 보세요. 아이들 굉장히 사이즈도 괜찮고, 어, 색감도 예쁘고 아주 좋습니다. 웨스트 레인보우 일 번 사천 원, 이 번 레드워치 만 이천 원입니다. 여기 보세요. 이 아이들입니다. 이 번 레드워치 아주 사이즈도 딱 좋고요. 정말 키우기 딱 좋은 그런 사이즈에 정말 색감도 예쁘고요. 레드워치 정말 괜찮습니다. 레드워치 만 이천 원이고요. 그 다음에 조한 다니엘 삼 번 조한 다니엘 삼천 원입니다. 조한 다니엘이 꽃이 피면 굉장히 예쁜 아이인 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? 조한 다니엘 지금부터 키워서 봄에 꽃을 보면 굉장히 예쁠 거예요. 이 아이들 여러 포트 사서 합식해서 꽃을 보면 아마 꽃을 보려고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여러 아이를 사서 합식을 해서, 어, 키우면 꽃을 참 예쁜 꽃을 보게 될 겁니다. 조한 다니엘 삼천, 삼천 원이고요. 그 다음에 사 번 마테우스, 마테우스 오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어저께도 제가 영상에 찍었던 아이인데요. 참 색감 예쁜 아이입니다. 마테우스 오천 원이고요. 그 다음에 오 번, 오 번 카이노스 오천 원이에요. 오 번 카이노스 오천 원이고요. 참 이 아이는 고급진 아이입니다. 어, 카이노스 많지 않습니다. 카이노스 오천 원이고요. 카이노스 보세요. 그 다음에 육 번 어, 화이트 미니마 삼천 원입니다. 화이트 미니마 사이즈도 괜찮고요. 사이즈도 괜찮고 참 예쁜 모습, 그리고 달, 어, 따글따글한 모습, 달가진 모습입니다. 그 다음에 칠 번 청키, 청키 오천 원이고요. 청키 보세요. 색감 참 예쁘죠. 청키, 청키 색감 너무 예쁩니다. 청키 음, 이 두 삼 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보세요. 음, 랜덤으로 갈 거고요. 이 아이들은 이 두 삼 두는. 그리고 이제, 어, 칠 번 했으니까 팔 번. 어, 팔 번은 마커스. 마커스고요. 마커스 삼천 원입니다. 삼천 원. 마커스 팔 번. 마커스 삼천 원. 어, 마커스 사이즈 좀 보세요. 사이즈도 크고 굉장히 아주 색감도 예쁘고 예쁩니다. 어, 그 다음에 구 번.
구 번 러블리 노즈인데요. 구 번 러블리 노즈 사천 원입니다. 러블리 노즈가 굉장히 얼굴이 커요. 이, 이, 이런 러블리 중에 요런 아이들은 제가 별로 많이 보지 못했는데 굉장히 얼굴도 크고, 어, 예쁩니다. 그리고 또 요렇게 이 두짜리가 있어요. 가격은 같습니다. 이 두짜리 이 아이들은 한몸 자연군생이에요. 어, 이 두짜리, 어, 이 두짜리나 삼 두짜리나, 어, 가격은 같습니다. 얼굴이 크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작지도 않습니다. 이 두짜리도. 음, 그 다음에, 음, 십 번. 십 번은 홍사인데요. 이 홍사는 어릴 적 모습하고 커, 컸을 때 모습이 정말 다르게 아주 고급진 아이죠. 이게 뒷, 뒷 입장을 보면 조안다니엘하고 좀 많이 비슷한데 안, 안 입장은 완전히 달라요. 보세요. 요 아이, 이 그림, 이 문양이 나이가 들수록 더 선명해지면서 입장이 도톰해지면서 굉장히 예쁜 아이죠. 조안다니엘, 아니, 어, 홍사. 이 홍사 삼천 원입니다. 십 번 홍사 삼천 원. 어, 저기 붙여놓은 게 날라갔어요, 바람에. 그래서 이 아이는 십 번은 홍사, 어, 어, 삼천 원입니다. 그 다음에 십일 번 빌로봉. 어, 이 아이도 축전하고 비슷하게 생겼지만 축전보다는 큽니다, 이 아이는. 그리고 이 아이가 노랗게 꽃이 피면 정말 예쁜 아이죠. 이 지금보다 봄이면 훨씬 더 인기가 좋을 거예요. 봄에 노랗게 꽃 핀 모습을, 어, 모습에 많이 구입을 하시는데 아직은 꽃이 피지 않았습니다. 어, 이 빌로봉이, 어, 삼 두, 사 두, 이 두, 삼 두, 사 두 이렇게 돼 있는데, 어, 이 두짜리는 아마 보내지 않을 거예요. 삼 두짜리, 사 두짜리 중심으로, 어, 보내게 될 겁니다. 어, 십일 번 빌로봉 사천 원이고요. 이런 아이들도 직사각형 화분에다가 몇, 몇 개씩 사서 합식을 하면 굉장히 예쁠 겁니다. 그 다음에 십이 번 블루엘프 만 원입니다. 십이 번 블루엘프 제가 아무거나 하나 들어서 보여드릴게요. 이것 좀 보세요. 너무 예쁘죠, 수영. 블루엘프 이 아이가 한몸 군생이에요. 한몸 자연군생입니다. 보세요. 굉장히 예뻐요. 다는 보여드릴 수 없고요. 두 개만 보여드릴게요. 보세요. 한번 자연군생이고요. 굉장히 예쁩니다. 어, 이건 목대가 잘 보이네요. 보세요.
색감 참 예쁘죠? 블루엘프 만 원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에들리스, 에들리스가 요새 두들레아 아이들이 분질을 하느냐고 아주 뭐 엄청나게 자라고 있죠. 이 아이 팔천 원인데요. 굉장히 건강합니다. 어, 입장이 이렇게 깨끗해 보이지 않지만 아주 건강미는 아주 넘쳐납니다. 그리고 지금 요새 분질을 해서 얼굴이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됐어요. 보세요. 에들리스 어, 십삼 번 에들리스 팔천 원입니다. 두들레아 어, 십삼 번 에들리스 어, 팔천 원이고요. 그 다음에 음, 십사 번, 십사 번 시크릿. 시크릿도 요즘 어, 얼굴을 늘리고 있어요. 시크릿이 참 예쁘죠. 시크릿, 시크릿, 어, 십사 번 시크릿, 십사 번 시크릿 이천 원입니다. 십사 번 시크릿 이천 원이고요. 아주 굉장히 이천 원 치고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. 이천 원, 이천 원에 어떻게 이런 아이들이 있는지 정말 믿어지지가 않을 지경인데요. 어, 시크릿 이천 원이고요. 그 다음에 십오 번, 십오 번 모, 모노케로티스, 십오 번 모노케로티스 이천 원입니다. 아, 이게 자꾸 떨어져서요. 제가 십오 번 모노케로티스 번, 티스 이천 원 한번 보세요. 굉장히 예쁘죠? 모노케로티스. 그 다음에 십육 번, 십육 번 금항성 만 원이고요. 금항성 뭐 색감 이쁜 거는 다들 알고 계시고요. 그쵸? 금항성입니다. 금항성 정말 예쁘죠? 금항성, 금항성 만 원이고요. 그 다음에 십칠 번, 십칠 번 실루엣. 실루엣은 뭐 말할 것 없죠. 너무 예쁘죠. 이 아이는 뭐 들어오기가 무섭게 품절되는 아이인데요. 어, 십칠 번 실루엣 사천 원이고요. 십칠 번 실루엣, 십칠 번 실루엣 사천 원. 그 다음에 실루엣과 마찬가지로 이 아마빌레도 굉장히 인기가 좋은 아이예요. 그래서 이 주짜리가 있고 일 주짜리가 있는데 이 주짜리만 다 달라고 하시면 제가 곤란해집니다. 그러면 가격을 나눠서 받게 돼요. 근데, 아, 가격을 나눠서 받자니 그렇고, 그런데 이 주짜리는 얼굴이 작고요. 일 주짜리는 얼굴이 굉장히 큽니다. 그러니까 이 주짜리, 일 주짜리 너무 연연하시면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것도 그냥 랜덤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십팔 번 아마빌레 팔천 원입니다. 십팔 번 아마빌레 팔천 원. 굉장히 색감이 예쁘죠?
그 다음에 이제 십팔 번 했으니까 십구 번. 십구 번, 아, 화이어필라입니다. 십구 번 화이어필라. 이런 아이들도 화이어필라도 굉장히 인기가 좋은 아이고요. 그리고 이제 가격이 많이, 어, 저렴해지다 보니까, 어, 이 두, 이 두, 삼 두짜리들이, 어, 만 원이에요. 십구 번 화이어필라 만 원, 만 원입니다. 십구 번 화이어필라, 십구 번 화이어필라 만 원입니다. 그 다음에 이십 번, 이십 번 미리네. 미리네 얼굴이 삼 두, 사 두 그런데요. 굉장히 <clears throat> 예뻐요. 미리네 보세요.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요. 굉장히 <clears throat> 얼굴이 예쁩니다. 이런 아이들은 보세요. 어우, 굉장히 색감이 예쁘죠. 미리네. 미리네 만 이천 원입니다. 이십 번 미리네 만 이천 원. 이십 번 미리네 만 이천 원이고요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십일 번, 이십일 번 수연, 이십일 번 수연, 수연입니다. 이십일 번 수연 만 원이에요. 이십일 번 수연 만 원, 이십일 번 수연 만 원입니다. 이십일 번. 여기 번호표가 잘못됐어요. 그래서 제가 번호표를 가리고 이렇게 보여드립니다. 이십일 번입니다. 수연, 수연 만 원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으로 베이비 핑거가 있어요. 완전히 묵은둥이입니다. 완전히 묵은둥이 베이비 핑거인데요. 보세요. 베이비 핑거가 이렇게 묵은둥이 되려면 몸살을 몇 번씩 해야 되고 어려워요. 근데 베이비 핑거 묵은둥이 이십이 번, 이십이 번 베이비 핑거 만 원입니다. 이십이 번 베이비 핑거 만 원. 여러분 제가, 어, 전화번호는 기재를 해 놓을 것이고요. 어, 문자로 주문하시고요. 어, 주문순이 아니라, 어, 입금순으로, 어, 이제 배송이 됩니다. 이해해 주시고요. 그리고 날씨가 너무 추우면, 날씨가 너무 추우면 조금, 어, 배송이 지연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